태겸이, 태겸이 뭐 먹어요? 태겸이 엄마랑 약속했지. 엄마랑 약속했지. 엄마랑 어떻게 먹기로 했어? 하나 중에서 반만 오늘 먹고 반은 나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저녁에 또 먹는 거야.
네?
알았지요?
네.
그러면 반만 먹을 거니까 엄마가 그릇에다가 반만 줄게요.
네?
네.
아니요.
아니.
엄마.
옷 입고 일로 와. 아, 에, 태겸아, 이제 그거 그만. 태겸아, 엄마 말 들어줘. 에, 태겸아, 그거 줘. 아휴.
다 찍으니. 소리진다.
태겸아, 내 동생 곱슬머리. 이거 알아, 이 노래?
응.
알아? 안 돼, 이거 벗으면 안 돼. 오른발 주세요.
없어요.
오른발. 여기 있네요. 발은 몇 개예요? 좀 이따가 하자. 그럼 너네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우와. 옆에도 줘. 오요. 태 일어서. 응? 응? 일어서? 아이고. <laughs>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어, 태겸이, 태희 둘 다 어린이집에 지금 보내고 막 집에 왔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아홉 시까지 등원이고 늦어도 아홉 시 반에는 등원을 시켜야지 아침 간식을 여유롭게 먹을 수 있거든요. 하, 왜 이렇게 아침이 맨날 이렇게. 아. 자, 이제 저희 집 친구들도 다 이제 어린이집에 갔고 시간은 오전이고 할 일은 많기 때문에 여유롭게 오늘 집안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평소대로 청소를 좀 하고 이불빨래 한번 싹 하고 애들 옷방 겨울옷도 좀 정리하고 빨 거를 다 취합해서 빨래를 돌려놓고 청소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정리는 뭐 나중에 다 청소를 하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하면 되니까. 아, 좀 설거지도 쌓여있고 은근히 집안일을 하면 시간이 후딱 가요. 뭐 하는 거 없이 애들 데리러 가야 될 시간이 오거든요. 일단 커피 한 잔 내려가지고 마시면서 청소를 싹 하고 빨래 뭐부터 해야 되나? 아.
태희야, 태희야, 호두 괴롭히지 말고. 에메메메메메. 어머. <laughs> 아우, 저거 저거 진짜 저거. 어휴. 여러분, 태희는 열이 나는 바람에 가정보육 중입니다. 여러분, 요즘 태겸이랑 태희 둘 다 어린이집에 가니까 저만의 시간이 진짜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만의 시간이 생기다 보니까 릴스도 보고 쇼츠도 보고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요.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게 지속 가능한 미래, 그리고 지속 가능한 소비예요. 아무래도 아이들을 키우게 되면서 미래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게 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요새는 지속 가능한 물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더 관심 있고 집중 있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식습관이라고 해요. 육아를 하는 저로서는 식습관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오늘 뭘 먹을까? 이 고민이 제일 큽니다. 여러분 다 공감하시죠? 저는 우선 우리 가족이 먹는 재료에 대해서 우리 가족이 어떤 걸 섭취하는지, 또 우리 가족들은 뭘 먹여야 할지 확인하는 걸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요즘 제가 정말 자주 먹이고 있는 노르웨이 연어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번 영상은 노르웨이 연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연어를 구매할 때 온라인이던 오프라인이던 연어의 Seafood from Norway라는 마크를 보고 사요. Seafood from Norway 마크는 원산지 마크로 노르웨이 수산물임을 인증하는 마크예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연어를 구매하실 때는 Seafood from Norway라는 마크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주는 연어로 저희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단백질을 챙기는 건강한 한 끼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연어로 어떤 요리를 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게요. 저녁으로 소고기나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게 좀 가끔 헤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간단하고 가볍게 연어로 비빔밥을 하면 좋아요. 소고기나 돼지고기, 닭고기 대신 연어를 넣고 하는 육회 비빔밥인데요. 단백질도 챙기고 담백하게 먹을 수 있으니 부담되지 않고 건강하게 한 끼를 챙겨 먹을 수 있어요.
꼭 익혀서 먹여야 하는 조리법이 제한적인 다른 식재들과는 다르게 연어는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요리하기가 정말 편해요.
이게 뭐야?
네.
그래서 나처럼 관절 망가뜨리지 말고 그냥 무조건 덜 먹어라. 다들 건강하자.
천둥체 마마 주워준 거야.
보여줄 거야?
우와!
맛있게 드세요.
아직 어린 태겸이와 태희에게 제가 생연어를 아직 줘보지는 않아서 익혀서 줬는데요. 그냥 구워주기엔 조금 아쉬워서 먹음직스럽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익힘 요리 파피요트를 했습니다. 덤으로 야채까지 먹을 수 있어요. 생으로도 구이로도 맛있는 노르웨이 연어, 아이부터 어른까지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싫어, 안 먹을 거야. 매워. 엄마 안 먹고 싶어. 아, 안 먹고 싶어.
엄마 먹어봐, 손, 손.
싫어, 안 먹고 싶어.
아니, 몰래? 이거 줘?
응?
이거 뭐 매?
거기다 해.
레몬.
레몬 맞아. 우, 우.
여러분. 누가?
어우.
엄마 먹어봐.
아, 엄마 이것만 하고 먹어볼게 그러면.
그리고
응?
이거 매운
뭐 아무것도 없는데 테이야? 아,
깨고 넣어도 돼요. 안 된대.
안 된대? 어? 뭐해 엄마? 테이야? 저거 또, 또 떠. 자, 자.
오.
그래. 와, 아빠가 씻고 스스로 씻었어.
하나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네.
레몬이 맛있네.
아빠 한 시간 오십 분 동안 혼자서 이제는 케어하는.
넌 아프다니? 아빠요.
아빠 더 안 되겠.
오늘 저녁에는 남편과 오붓하게 집에서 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 빠질 수 없는 게 노르웨이 연어겠죠. 고급 레스토랑이 아니어도 노르웨이 연어만 있다면 저희 집이 파인 다이닝이 됩니다. 연어 타르타르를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이거 은근히 쉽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노르웨이 연어와 분위기를 내는 연어 타르타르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뭐가 안 좋아져? 맛있다. 이게 요만큼의 레스토랑 가서 삼만 얼마, 사만 얼마 이렇게 파는데. 스페인?
이번 주는 고기가 아닌 노르웨이 연어로 새로운 단백질을 챙겨봤는데요. 확실히 몸이 가벼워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하면서 했던 말 기억하세요? 바로 내 아이와 우리 가족이 살아갈 미래를 생각하면서 가급적 지속 가능한 식습관을 실천하려고 한다 말씀드렸었죠. 이번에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노르웨이 연어는 소나 다른 단백질 공급원들에 비해 사료가 훨씬 적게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다른 재료들보다 생산 과정에서 배출되는 탄소 발자국이 적다고 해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노르웨이 연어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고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늘 고기로만 드셨던 식상한 요리를 노르웨이 연어로 다양하게 한번 즐겨보세요. 노르웨이 연어는 언제나 옳습니다.
엄마가 왔어요. 우와, 되게 다녀왔습니다. 얘들아, 호두야, 호두야. 쟤네들 왜 저러니? 그치, 호두야? <laughs> 태겸이가 테이 뽀해, 아니, 저 호두 뽀해줘. 뽀뽀해줘. 뽀뽀, 뽀뽀. 밑에 있잖아, 밑에. 그 여기, 이쪽에.
아, 나와, 나와, 친구.
엄마가 해줄게. <laughs> 뱉으긴 어떻게 뱉니?
저, 저, 배차,
<laughs> 어떻게 뱉어, 호두가.
저,
뺏었어?
왜 떴어? 안 돼.
어떻게 주고 싶어? 안 돼, 너도 안 돼.
어디, 어디 너, 어, 어디 아빠 부딪혔어. 아빠, 일어날 거야? 안다고? 안다? 안다? 안다. 뭐야? 응, 그러놓다. 응.
애기야.